꽃님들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오늘은 아주 아침부터 뭐 어제 오후부터 뭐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오늘도 뭐 하루 종일 올비입니다. 올비지만 박여사는 또 <laughs> 어제 뭐 구절초가 난리가 났거든요. 구절초, 구절초, 구절초 난리가 나갖고 우리 또 꽃님들을 구절초 안 보면 눈에 선하니 또 그러실 것 같아서 구절, 구절초 막 가질러 막 갔다가 왔다 한 두 시간 넘어요. 두 시간. 박여사 이거 발품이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유, 구절초 큰 사이즈 큰 거를 진짜 막 밥이 많은 애들은 막 세 개 만 원씩 내니까 진짜 보니까 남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우리 꽃님들 가을, 가을에 이렇게 구절초 이렇게 만 원의 행복 보시라고. 아, 오늘은 이렇게 흰 꽃 세 개, 요렇게 흰 꽃, 또 이렇게 핑크, 핑크 세 개, 또 이렇게 청화쑥부쟁이 이렇게 세 개, 만 원의 행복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아유, 오고 가고 뭐 차 밀리죠 이러니까 뭐 두 시간 넘는 것 같습니다. 아유, 진짜 <laughs> 발품은 박여사가 부지런히 팔아야 되는데, 이야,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만만치 않네요. 아이고, 또 택배 싼다고 또, 또, 음, 또, 또 사람도 같이 또 싸야 되잖아요. 또, 음. 아, 이래가지고 오늘 뭐 요렇게 보면은 한타세. 아, 이 색깔 너무 이뻐서 또 더 있으면 더 갖고 오려고 그랬는데 없어요, 없어, 없어. 다 또 요거 한 판, 한 판 남아있는 거, 요거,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큽니다. 아, 묵은둥이 같고요. 하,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이제 꽃 피려고 이렇게 몽우리져 있고요. 핀 것도 있고. 얘는 십오 센티미터, 얘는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하, 이쁘죠? 은은하니 아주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, 오렌지 한타색. 아, 너무 이뻐요. 아주 구절초의 계절, 아주 구절초, 청화, 청화쑥부쟁이, 국화의 계절. 아주 가을은 진짜 가을은 이 구절초 너무 이뻐요. 구절초. 아, 이렇게 찍어 보았고요. 국화가 좀 남아 있습니다. 국화. 국화가 좀 남아 있고요. 국화 있어요. 국화 워낙에 뭐 싱싱하니 건강해서 아주 여기 환경이 좋으니까 아주 국화가 아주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집에서 아주 편안하게 택배 받는 게 좋아요. 꽃시장 가봐야 이렇게 판때기로는 절대 안 줍니다. 개인이 가면은 도매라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개별로 놓은 거는 이렇게 건강한 애들이 거의 없어요. 개별은 꽃시장 가도. 저는 이제 판때기로 뛰, 뛰어오니까 이렇게 건강한 애들을 이렇게 데리고 올 수가 있는 거예요. 음. 그리고 또 갔다 왔다 또 힘들고, 요즘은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택배 이렇게 건강한 애들 이렇게 받아볼 수 있어요. 굳이 뭐 힘들게 꽃시장 안 찾아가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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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싱하고 건강한 애들을 세 개 만 원의 행복. 이건 진짜 박여사 진짜 이, 이문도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어제 해보니까 그냥 진짜 박여사 발품만 파, 파는 것 같다. 물론 뭐 박리다매로 뭐 조금은 남겠죠. 조금은. 근데 진짜 우리 꽃님들 이 가을에 구절초 청화쑥부쟁이 보시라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발품을 파, 팔아 왔습니다. 청화쑥부쟁이도 키는 작아요. 작지만 작지만 어, 크는 과정에서 이렇게 쑥쑥 큽니다. 키는 요렇게 작지만 요렇게 이제 커가면서 좀 키가 조금 조금 쑥쑥쑥쑥 크죠. 어, 그래도 큽니다. 그래도 어, 요렇게 아주 앙증맞게 요렇게 그래도 키가 쑥 좀 올라올 거예요. 그리고 꽃도 이렇게 몽글몽글 꽃대가 아직 이래가지고 청화 쑥부지, 쑥부쟁이 같은 경우도 진짜 뭐 한 십일월 말까지 보지 않을까 싶네요. 지금부터 한 거의 두 달은 보지 않을까, 한 달 반에서 두 달 보지 않을까 싶어요. 청화쑥부쟁이도 어, 제주도까지 갔습니다. 제주도 뭐 울릉도도 가요. 울릉도. 울릉도는 삼 일 만에 가는데도 우리 꽃님이 괜찮다고 괜찮다고. 여름에도 갔습니다. 여름에 초, 초죽음 되지 않을까요? 해도 괜찮다고 보내달라고 보내달라고. 울릉도는 꽃이 없어요. 꽃이 없어요. 꽃이 있어도 꽃도 비싸고 꽃이 없어요. 우리 또 제주도에 어제 또 송샘 스토리님 두 박스 갔습니다. 두 박스. <laughs> 송샘 송샘 우리 제주에 어, 이틀 만에 갑니다. 제주는 어, 이렇게 청화쑥부쟁이 많이 갔어요. 이거하고 사랑초하고 뭐 많이 갔습니다. 우리 송샘 스토리님 이틀 만에. 음, 그러니까 웬만한 꽃님들은 오늘 다 받아보는데 우리 송샘님은 내일 내일 받아볼 거예요. 이틀 만에 가니까요. 제주도는. 그런데 울릉도는 또 삼 일 만에 받아본대요. 시상에. 아유. 또 용담이 몇 개 남아 있습니다. 용담 가지러 온다는 우리 꽃님도 계신데 어제 못 오고 오늘 온다고. 용담도 용담도 몇 개 남아있어요. 용담 이거 밥 괜찮다고 큰데 만 원에 받지 나더러 왜 구천 원 받느냐고 우리 꽃님들이 또 와서 <laughs> 사가면서 아, 구천 원, 구천 원 용담 월동 너무너무 월동 잘 되고 어, 올해 피웠는데 너무 이쁘게 용담이 피었다고. 그래서 저도 또 요 남으면 보라색, 보라색 하나 심어주려고 합니다. 용담 보라색으로 꽃이 활짝 펴요. 한가득 핍니다. 너무 이뻐요. 용담. 베란다에서도 어, 키우면 됩니다. 몇 점 안 남았어요. 휴케라가 좀 남아 있습니다. 휴케라 오 종 다섯 색상이죠. 요런 색깔, 요런 색, 또 요런 색, 또 요런 색, 또 요런 색, 또 이렇게 단풍, 단풍 물들은 것 같이 요런 색, 이렇게 오 종 해갖고 오 종을 심으시면 어, 너무너무 조합, 색 조합도 좋고 너무 이쁘죠. 오 종 해갖고 음, 만 구천 원에 냈습니다. 만 구천 원 오 종. 휴케라 너무 이뻐요. 휴케라도 시상에 난 정원 가꾸면 나는 휴케라는 무조건이야 하고 제가 생각했던 휴케라입니다. 아유, 너무 이뻐요. 정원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휴케라는 무조건 다 심으셨더라고. 월동 너무너무 잘 되고요. 해마다 볼 수 있고 베란다에서도, 베란다에서도 심어서 어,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찍어봤어요. 어, 국화가 좀 있어요. 국화도 이건 아직 그 이렇게 아직 안 핀 국화도 있지만 이렇게 너무너무 국화 이뻐요. 흰 꽃도 아주 섞어서 랜덤으로 국화 색상별로 그렇게 세 개 만 원, 만 원의 행복. 이렇게 국화도 좀 있어요. 요것도 이제 이렇게 피려고 합니다. 이렇게. 아, 국화도 진짜 가을하면, 가을하면 국화죠. 국화, 구절초, 쑥부쟁이. 아유, 세상에 가을꽃. 이렇게 세 개 해서 요것도 이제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. 세 개 갖고 다 만 원의 행복, 만 원의 행복입니다. 아이고, 꽃님들 어제 양 구절초가 세상에나 양 뭐 많이는 없지만 그냥 계속 구절초 구절초 해갖고 그냥 품절이요 품절이요. 아유, 너무 미안해가지고 이렇게 비는 오지만 박여사가 구절초 가질러 이렇게 갔다 왔답니다. 구절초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얼른 선점하세요. 오늘 싸서 싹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 미처 못 싸면 <laughs> 내일 보내드리면 되고, 오늘 웬만하면 오늘 다 싸서 보내드릴게요. 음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꽃님들, 비 오는 날 오늘도 아유, 집안에서 이렇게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꽃 구경하시고 영상으로나마도 꽃 구경하시고 이렇게 구절초 이렇게 집에서라도 이렇게 화면 보시고 이렇게 많이 박여사 응원해 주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